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옆에 아저씨가 일하고 계셔갖고 오늘은 장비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농사 또한 장비빨입니다. 살랑아, 네가 부럽다. 지금 홍로 전지하고 있거든요. 홍로밭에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 운반차, 농업용 운반차잖아요. 성부거. 이거 그때 우리 청년창업농에서 70% 보조사업을 해서 이거 받았고, 우리 청주시의 자랑이죠. 딴 데는 더 주는 거 아니야? 이거는 전기 지게차. 자동으로 움직이잖아. 리모컨. 그죠? 요걸로 움직이면서 가지 뭐 꽂는 전지 싹 해내려오니까 금방이야. 그러니까 장비 투자를 조금 무서워하는 분들 그렇게 겁내하지 마세요. 어차피 1시간 걸릴 거 10분 걸리면 되는 거 아니요? 하얀 아빠가 좋대, 우리 아린이가. 그래서 저 이러고 일하고 있습니다.